여러분 반갑습니다. 우유남 목사입니다. 어, 이렇게 오늘 어, 이천이십일 년도 전반기 수요 성경대학 대학 첫 강의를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저희 본격적으로 강의를 시작하기 전에 잠깐 양해의 말씀을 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처음 이 강의를 준비하면서 어, 선교적으로 읽는 갈라디아서라는 주제로 어, 모집을 시작했는데, 본격적으로 이 어, 강의를 준비하면서 여러 가지 저희가 이제 수요 성경대학이 완전히 온라인으로만 진행되는 것으로 결정이 되고 하면서 어, 강의의 방향을 조금 부득이하게 바꿔야 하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어, 제가 강의 시간 한 시간으로 잡고 주제를 성경, 어, 선교적으로 읽는 갈라디아서라고 잡아서 진행하려고 했지만 온라인으로 그렇게 진행하기에는 다소 무리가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무엇보다 제가 또 이 수요 성경대학이 처음이기 때문에 어, 저의 부족함이 어, 이 수업을 신청하신 분들에게 조금 부담이 되지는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서 어, 부득이하게 어, 주제를 조금 달리하고, 그리고 시간도 제가 어, 삼십 분 이내로 이 영상을 마치려고 어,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주제는 제가 원래 처음부터 생각했었던 어떻게 성경을 선교적으로 읽을 것인가에 대한 어, 것을 주제로 앞으로 어, 십 주가 아닌 팔 주 동안 같이 어, 이 강의를 어, 나눴으면 좋겠, 좋겠습니다. 음, 어, 아직 앞으로 제가 수요 성경대학을 진행하면서는 계속해서 어, 성경 각권을 다뤄 나갈 것입니다. 그런데 이번 강의는 사실은 그런 어, 강의의 어, 서론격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먼저 어떻게 성경을 선교적으로 읽을 것인가를 다룬 후에 어, 이번 학기가 끝나면 다음부터는 그런 베이스 위에서 어, 선교적으로 읽는 갈라디아서, 뭐 선교적으로 읽는 마가복음, 뭐 이런 것들을 어, 계속 좀 같이 해나갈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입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좀 주제가 바뀐 점 양해해 주시고 어, 좀 가벼운 마음으로 어, 함께 강의를, 어, 강의에 참여해 주시면 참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어떻게 성경을 선교적으로 읽을 것인가, 아, 선교적, 선교적으로 성경 읽기에 대한 이야기를 어, 시작해 보겠습니다. 어, 여러분, 어, 다음에 사진이 보이십니까?
어, 네팔에 있는 이 산에 나 있는 도로의 사진입니다. 어, 여러분들 다 특별히 기억에 남는 어, 선교의 현장과 어, 그 선교의 시간들이 다 있을 줄로 압니다. 저에게는 어, 네팔 선교입니다. 어, 이천십오 년도로 기억을 하는데 네팔에 큰 지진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팔천 명 이상 되는 사람들이 어, 죽었습니다. 어, 그 사건의 대부분의 피해자들은 산에 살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산지 민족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큰 지진 사고가 있은 이후에 선교 대원이 꾸려지고 또 선교 그 선교팀의 책임자로 어, 네팔 땅을 처음 밟게 되었습니다. 저희가 선교팀을 꾸려서 준비하면서 실제적으로 도움이 필요한 곳으로 가자 해서 어, 약 여섯 시간, 일곱 시간 가량의 차를 타고 실제로 산사태로 마을에, 마을이 완전히 초토화된 곳을 찾아 들어가서 마을 재건 사역을 감당했습니다. 사실 그 재건 사역이라는 것이 쉽게 말하면 이게 노가다이기 때문에 그 시간도 결코 쉽지 않은 시간이었습니다. 그러나 저의 가장 깊게 기억에 남은 것은 이 도로입니다. 그 산지 족속들에게까지 가기 위해서 여섯 시간에서 일곱 시간가량 그 좁은 딱, 딱 그 버스 하나만 갈 수 있는 그 절벽의 도로를 여섯 시간, 일곱 시간 계속 타고 올라가야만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내려오는 길에 속으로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아, 다시는 오지 않았으면 좋겠다. 그때 이미 제가 처자식 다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 여섯 시간, 일곱 시간 그 가는 게 너무, 어, 힘들었습니다. 왜냐하면 사실 그, 그 운전기사가 조금만 핸들을 잘못 틀면 바로 절벽으로 떨어, 나락으로 떨어질 수밖에 없는, 그래서 일 년에 한두 차례는 꼭 그렇게 전복 사고가 일어나서, 어, 일어나는 그런 곳이었습니다. 어, 하나님도 무심하시지. 여러분, 어, 육, 칠 개월 후, 후인가 또, 또 다시 선교팀이 꾸려져서, 어, 그곳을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여섯 시간, 일곱 시간 차를 타고 올라가서 저희가 재건 사역을 도왔던 그곳에, 어, 다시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어, 힘들었지만 다시 방문한 그곳에서 저를 포함한 모든 선교 대원들이, 어, 큰 감동을 받았습니다. 어, 그 마을이 완전히 무너지고 황폐해졌었는데 저희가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들고 그 복음을 베풀고 또 전하고 가르치, 어, 가르치고 육, 칠 개월의 시간이 지났는데 거기에 사람들이 그, 어, 황폐해진 마을을 마을에 꽃을 심어서 화단을 만들어서 그렇게 아름답게 가꾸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그걸 보는 순간 하나님의 나라가 여기에 임했다. 황폐해진 이 땅에 하나님 나라의 그 회복이 임했다. 라는 감동을 받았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잊지 못하는 선교 중에 하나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 저희는 이번 강의를 통해서 선교적으로 어떻게 성경을 읽을 것인지에 대해서 나눌 것입니다. 그러려면 먼저는 선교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우리가 먼저 생각을 해 보아야 합니다. 여러분, 선교란 무엇입니까? 저는 이 선교라는 성, 성경적인 의미를 우리 한국말인 이 선교가 참 잘 담아내주고 있다. 영어보다도 훨씬 더 잘 담아내주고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선교는 베풀 선자에 가르칠 교자를 씁니다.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베풀고 가르치는 것. 이것이 선교입니다. 선교는 그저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가르치고 전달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를 베푸는 것까지도 포함되어져 있습니다. 마치 어, 저와 선교 대원들이 하나님 나라를 이 네팔의 무너진 그 땅 위에 베풀었더니 하나님 나라가 그 위에 임했던 것을 우리가 눈으로 보게 된 것처럼, 우리가 그렇게 마음으로 느끼게 된 것처럼 그것이 선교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영어로는 미션이라고 합니다. 라틴어에서 이제 유래된 단어인데 보내다, 보냄을 받다라는 의미가 내포되어져 있습니다. 존 스토트라는 아주 유명한 신학자는 이 선교라는 단어를 이렇게 정의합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선교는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세상 속으로 보내셔서 하라고 하시는 모든 것을 아우르는 상당히 포괄적인 단어이다. 선교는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세상 속으로 보내셔서 그, 그곳에서 자신의 백성들이 하는 행위들 모든 것을 다 아우르는 단어이다 라고 정의를 합니다. 여러분, 어, 선교는 어, 이 깨어진 세상, 아담의 타락 이후에 어, 이미 깨어졌고 또 계속해서 깨어져 가고 있는 세상을 향한 회복 사역입니다. 하나님이 이 회복 사역을 계속하고 계시고 그리고 그 회복 사역에 우리를 동참시키시는 것, 이것을 우리는 선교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선교의 정의 위에서 어, 우리가 선교적으로 성경 읽기란 무엇인가를 한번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여러분, 그러면 선교적으로 성경을 읽는다는 것은 무슨 말이겠습니까? 쉽게 말하면 선교를 성경의 중심 주제로 그리고 목적으로 두고 성경을 읽는 것이 선교적으로 성경을 읽는 것입니다.
어, 이미 많은 사람들이 이러한 방식으로 성경을 읽고 있습니다. 제가 잠깐만 어, 신학적인 이야기를 조금 어, 하겠습니다. 어, 이, 특별히 이 성경 신학 분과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야 하는데, 이 성경 신학 분과에서는 늘 이 성경 해석학, 성경을 어떻게 보고 어떻게 해석해야 하는가가 굉장히 중요한 문제입니다. 중요한 문제이기 때문에 연구도 계속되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날이 갈수록 어, 성경을 어떻게 봐야 하는가, 읽어야 하는가에 대한 어, 그 연구의 결과들은 계속해서 발전을 하고 있습니다. 근자에는 어, 성경을 읽을 때 성경 중심적으로 읽어야 한다라는 움직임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것은 사실 이전에 어, 성경 비평학에 대한 반성으로 일어나고 있는 운동이기도 한데요. 좀 쉽게 말하면 그렇습니다. 이전에는 성경학자들이 이 성경이 어떤, 어떻게 구성되어졌는지에 초점을 맞춰서 연구를 많이 했습니다. 이 성경의 저자가 어떤 자료를 참고했는가, 무엇에 영향을 받았는가, 이러한 그, 이러한 것들을 기초로 이 성경이, 이 최종의 이 성경의 형태가 어떻게 편집되었는가에 초점을 맞춰서 많은 연구들이 쏟아졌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 성경이 쉽게 말해서 많이 난도질을 당했습니다. 이게 어, 조금 어, 강하게 이야기를 하면 성경의 권위 자체가 무너지는 그런 어떤 이 성경 비평학의 연구의 결과들이 어, 있었습니다. 그러한 위기 속에서 성경학자들이 아, 이 비평학의 도전에 맞서서 이 성경의 특수성을 인정하고 어, 성경의 권위를 인정하고 하나님이 영감하신 책으로서의 이 성경의 권위를 인정하고 최종 형태에 집중해서 우리는 성경을 읽어야 한다 라는 것이 성경 중심적으로 최종 형태에 집중해서 성경을 읽자라는 운동들이 계속 이제 이 성경신학 학계에서 계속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와 더불어 이 성경을 내러티브적으로 읽어야 한다 라는 어, 운동도 많이, 움직임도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것은 쉽게 말하면 여러분, 구약과 신약이 있는데 얼핏 보면 구약과 신약은 참으로 다른 성경처럼 보입니다. 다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늘 이 연속성과 비연속성의 연구가 논란이 계속됩니다. 이, 그런데 이 내러티브로 일, 성경을 읽어나가자 하는 이 움직임들은 구약과 이 신약의 이 성경의 이야기를 연속선상에서 하나님의 거대한 하나의 이야기로 읽어야 한다. 그렇게 성경을 읽어나가자라는 움직임이 내러티브로 성경을 읽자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의 이 성경을 읽는 방법입니다. 이렇게 성경 중심적, 제, 이 최종 형태에 집중해서 성경을 읽자, 그리고 성경을 내러티브로 성경을 읽자 는 것이 최근에 이 성경학계에서 계속 일어나고 있는 움직임들입니다. 이런 움직임들 위에 선교적으로 성경을 읽어나가자라는 움직임들이 이제 어, 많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쉽게 말하면 성경을 하나님의 거대한 하나의 선교의 이야기로 읽어나가자 라는 어, 그런 성경 읽기의 방법이 소개가 되었고 많은 사람들이 실제로 그렇게 읽어나가고 있습니다. 그런 맥락에서 보면 성경은 어떤 이 시간과 공간과 사회가 점진적으로 확장되어져 가는 하나의 이야기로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어, 잠깐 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들에게 주신 이 선교적인 명령을 우리가 한번 어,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 본문은 사실은 우리들에게 주어진 선교적인 명령이기도 하지만 이 거대한 하나의 하나님의 선교 이야기로서의 이 성경을 잘 요약해 주고 있는 본문이기도 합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을 보겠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예수께서 나와, 나와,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습니다. 자, 여기서 하늘과 땅을 보십시오. 하늘과 땅 하면 우리는 창세기 이 창조 기사가 생각이 나죠. 그리고 사실 여기서의 하늘과 땅은 새롭게 창조되어진 새 창조의 하늘과 땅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이 창조에서부터 종말에 이르기까지 이 시간의 점진적인 확장. 이어서 보시겠습니까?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라. 아브라함으로부터 시작되어진 이 사회의 확장, 모든 민족에 이르기까지 이 점진적인 확장을 보여줍니다. 넘어가서 사도행전 일 장에서부터, 아, 일 장 팔 절의 말씀을 보, 보시겠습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여러분, 이 공간적인 점진적인 확장, 이것이 하나님의 선교의 이야기이고 이것이 성경의 하나의 큰 거대한 이야기로 기록되어져 있다라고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방식으로, 이러한 것을 주제로, 이것을 목적으로 두고 성경을 읽는 것이 선교적으로 성경을 읽는 것입니다. 이 이야기를 어, 리처드 보컴이라는 이 유명한 어, 신약학자가 이 선교적으로 성경을 읽는 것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정의를 해놓았습니다. 이 정의가 저희들에게 꽤 어, 음, 우리들의 이해를 잘 도와줄 수 있으리라 어, 생각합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선교적으로 성경을 읽는다는 것은 선교를 중심 내용과 목표로 삼아 성경 전체를 읽는 방법이다. 물론 이러한 성경 읽기 방법은 성경을 읽는 유일한 방법일 수는 없다. 왜냐하면 선교가 성경 전체를 관통하는 단 하나의 포괄적인 주제는 단 하나의 포괄적인 주제는 아니기 때문이다. 하지만 지금부터가 중요합니다. 선교적으로 성경을 읽는 방법은 세상 안에 있는 교회의 사명이 무엇인지를 알도록 도울 수 있는 읽기 방법이다. 자, 이 정의를 조금 눈여겨보십시오. 선교적으로 성경을 읽는 방법이 결코 성경을 읽는 방법의 정답이거나 전부일 수는 없습니다. 음, 저는 굉장히 이, 이, 이런 리처드 보컴의 균형 잡힌 이 정의가 참, 참 좋습니다. 때로는 선교적으로 성경을 읽는 것 혹은 어, 흔히 학자들에게 있어서는 자신이 주장하고자 하는 바가 마치 전부인 것처럼 그게 정답인 것처럼 주장하는 학자들이 참 많이 있는데 리처드 보컴의 이, 어, 이 정의와 이 사람의 주장은 어, 균형을 잘 잡고 있어서 참 좋습니다. 이 선교적 성경 읽기가 성경 읽는 방법의 정답은 아닙니다. 전부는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가 선교적으로 성경을 읽어나가면 분명한 유익은 하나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세상 안에 서 있는 우리, 세상 안으로 부름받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그 교회가 어떠한 사명을 가지고 있는지를 잘 알도록 돕는 것이 선교적으로 성경을 읽는 방법입니다. 우리가 선교적으로 성경을 읽어 나가면 세상 안에 부름받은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어떻게 하나님의 선교 사역에 동참해야 하는지를 계속해서 알려줄 수 있다는 말입니다. 이것이 선교적으로 성경을 읽을 때 우리가 가질 수 있는 유익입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 이러한 귀한 유익이 있는 선교적으로 성경 읽기는 구체적으로 어떻게 읽어나가는 것이냐는 것에 대해서 같이 이야기를 해보면 좋겠습니다. 물론 다음에 이야기는 제가 조금 더 자세히 이후에 이어지는 가, 어, 어, 강의들을 통해서 더 같이 이야기할 거지만 어, 지금은 간단히 한번 어, 살펴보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로 성경을 선교적으로 읽는다는 것은 성경을 하나님의 선교의 이야기로 읽는, 읽는다는 것입니다.
성경을 구약에서부터 신약을 계속 읽어나갈 때 어디를 읽든 이 깨어진 세상을 향해, 향해 하나님이 계속 그 깨어진 세상을 회복해 나가시는 하나님의 선교의 이야기로 읽어나가는 것입니다. 어떻게 하나님이 이 세상을 회복해 나가시는지 그것을 중점적으로 어, 읽는 것이 선교적으로 성경을 읽는 방법입니다. 두 번째는 예수 그리스도를 선교의 그 하나님의 선교의 정점으로 두고 읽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이 깨어진 세상을 회복해 나가시는데 그 정점이 어디에서 찍힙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찍힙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 땅에 오심, 예수 그리스도의 정체성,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하심, 이 일련의 예수 그리스도의 사건, 이 하나님의 선교의 정점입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의 선교의 정점을 예수 그리스도의 일련의 사건으로 두고 성경을 읽어나가는 것입니다. 구약을 읽을 때도 이 정점에서부터 다시 그 구약을 읽어나가는 것입니다. 신약을 읽을 때도 이 정점을 기점으로 해서 읽어나가는 겁니다. 이것이 선교적으로 성경을 읽는 방법입니다. 세 번째는 성경을 하나님 나라의 이야기로 읽는 것입니다. 이 말은, 이 말은 쉽게 말해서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 어, 이 하나님의 선교의 정점인 예수 그리스도의 일련의 사건들 중에 우리들에게 가장 익숙한 것은 십자가 사건입니다. 특별히 이 한국 기독교에서 어, 이 십자가는 굉장히 많이 강조되어져 왔습니다. 왜냐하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그런데 이 십자가가 워낙 많이 강조되다 보니까 부활 사건은 그 십자가의 그늘 아래 때로는 갇혀 어, 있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사실은 이 십자가 사건은 부활이 없으면 완성될 수가 없습니다. 부활이 없으면 이 십자가는 그냥 저주의 도구일 뿐입니다. 그러나 십자가에 달렸던 그 예수 그리스도가 부활하셨습니다. 이 부활은 십자가의 완성입니다. 예수가 부활했다. 이것이 왜 이렇게 중요합니까? 예수가 부활했다. 죽음을 이기고 부활하셨다. 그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았다. 라는 말은 쉽게 말하면 예수 그리스도가 이 깨어진 세상을 회복하고 계신 그 하나님의 보좌에 앉으셨고 이 예수 그리스도가 그 하나님 나라의 왕이 되셔서 통치하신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성경을 읽을, 읽을 때 성경을 하나님 나라의 이야기로 읽어 나간다는 것은 무엇이냐면 예수 그리스도가 어떻게 왕이 되어, 되셨는가를 중심 주제로 놓고 성경을 계속 읽어 나가는 겁니다.
이 하나님 나라에 예수가 어떻게 왕이 되셔서 하나님 나라가 이곳에 임했는가? 하나님 나라는 어떻게 깨어졌었고 하나님 나라가 어떻게 회복되어졌는가? 어떻게 발전해 나아가는가를 중심 주제로 놓고 성경을 읽어나가는 것이 성경을 하나님 나라의 어, 이야기로 읽는 것, 성경을 선교적으로 읽어나가는 방법입니다. 여러분, 어, 마지막으로 저희가 이 도표만 같이 좀 이야기를 하고 오늘 첫 강의를 어, 마무리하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이 도표는 사실 여러분들이 앞으로 계속해서 보게 될 것입니다. 앞에 세 가지에 제가 좀 구분해서 어, 선교적으로 성경을 읽는 방법에 대해서 어, 말씀을 드렸는데 이 도표가 그것을 다 요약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도표는 제 머리에서 나온 것은 아닙니다. 어, 어, 저에게 어, 성경을 선교적으로 읽는 방법과 그리고 어, 그리스도 완결적 해석, 어, 이것은 이후에 제 강의가 계속 진행되면서 조금 가볍게 나눌 수 어, 있으면 좋겠다 싶은데요. 어, 그것들을 가르쳐 주신 저의 슈퍼 히어로라고 할 수 있는 저희 교수님, 이 스티븐 테일러라는 이 교수님이 늘 이 도표를 기본으로 해서 선교적으로 성경 읽기와 그리고 그리스도 완결적 해석을 가르쳐 주셨었습니다. 근데 이 도표가 너무 유용하기 때문에 제가 좀 가져왔습니다. 여러분, 이 도표를 한번 보십시오. 이 구약에서부터 신약, 이 창조에서부터 종말에 이르기까지 하나님의 계시가, 하나님의 이 선교의 이야기가 계속 점진적으로 발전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 정점이 예수 그리스도의 일련의 사건, 그것이 정점이 되고 그 이야, 이후에 이 또 신약의 이야기가 계속되어지는 것을 도표로 정리해 놓았습니다. 이, 이 성경을 읽을 때 이 도표를 여러분들 앞으로는 좀 기억하시면서 읽으셔야 합니다. 이 하나님의 계시와 하나님의 선교의 정점에 예수 그리스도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구약을 읽을 때도 사실 우리가 구약을 읽다가 성경을 좀 솔직하게 보면 당황스러울 때가 많습니다. 하나님께 보복을 구하는 기도를 드리는 선지자들의 모습이나 뭐 어떤 이 대적들을 완전히 진멸하는 어떠한 그런 어, 이야기들이나 이런 것들이 어, 사랑의 하나님의 그 정의와 충돌하는, 그래서 때로는 사실은 구약 성경을 저희가 정직하게 보면 어, 제대로 설명하기 어려운 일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구약 성경을 많이 읽으시면서 어, 그런 당황스러움을 많이 겪으셨을 겁니다.
근데 그 구약 성경을 읽을 때 사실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 정, 이, 이 십자가 사건, 이 일련의 사건들, 이 하나님의 선교의 정점, 이 하나님의 계시의 정점에서부터 다시 돌아가서 구약 성경을 읽어야 합니다. 우리가 구약 성경을 읽을 때. 이 말은 구약 성경이 부족하다, 구약 성경이 구약 성경만으로는 완전치 않다라는 말은 아닙니다. 이 방법은 사실은 신약 성경, 신약 성경의 저자들이 이 구약 성경을 읽었던 방법입니다. 여러분 쉽게 어, 예를 들면 사도 바울을 생각해 보시면 됩니다. 사도 바울의 성경 해석은 부활, 다메섹 도상에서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기 이전과 이후로 나뉩니다. 사도 바울이 성경을 해석하면서 이전에 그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기 이전에는 성경을 해석하면서 율법 안에 생명이 있다라고 철저히 믿었습니다. 그것이 바울의 구약 성경에 대한 해석의 총체였습니다. 그래서 율법의, 율법을 넘어서는 자들을 이제는 심지어 잡아 죽이겠다라고 다메섹까지 쫓아가던 사람이 바울이었습니다. 그런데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바울이 구약 성경을, 그 당시에 성경은 구약 성경이었으니까 이 성경을 다시 읽기 시작합니다. 다시 읽으면서 그 안에서 율법을 덮어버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발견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그 이후부터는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를 주도한다라고 외치며 다니기 시작합니다. 바울이 성경을 이렇게 읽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일련의 그 사건을 정점으로 해서 다시 성경을 돌아가서 읽었던 겁니다. 그랬더니 해석이 달라지고 바울, 바울의 신앙이 달라졌습니다. 여러분, 어, 신학이 신학을 결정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바울을 보십시오. 그 사람의 신학, 그 해석이 신앙을 달리했습니다. 여러분, 유대교는 그 당시에 어느 정도 기반이 잡힌 안정적인 종교였습니다. 초대교회의 사람들과 이 초기 기독교인들은 그 어느 정도의 안정된 길을 버리고 어떻게 보면 좁은 길이라고 할 수 있는 그리스도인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이 좁은 길을 갔습니다. 그들과 다른 길을 갔습니다. 다른 생활을 살기 시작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들의 신학 때문이었습니다. 이들의 달라진 성경의 해석 때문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성경을 어떻게 읽어 나가느냐, 성경을 어떻게 보고 성경을 어떻게 해석하고 성경을 어떻게 읽느냐는 우리들의 신앙을 신앙에 영향을 미칩니다. 그래서 선교적으로 성경을 읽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리처드 보컴이 우리들에게 말해주고 있는 것처럼 우리가 선교적으로 성경을 읽어 나간다면 그 안에 분명한 유익 한 가지는 있습니다. 이게 정답도 아니고 전부도 아니지만 분명한 유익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세상으로 부름을 받은 우리 교회 한 사람 한 사람, 이 그리스도인들이 어떠한 사명을 가지고 살아가야 하는가, 어떠한 사명을 가지고 깨어진 내 이웃들, 내 친척들, 내 친구들, 내 이 내가 속해 살아가고 있는 이 지역이 나로 인해서 어떻게 회복되어져야 하는가를 우리는 깨달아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앞으로 팔 주 동안 계속 어떻게 성경을 선교적으로 읽을 것인가에 대한 이야기를 어, 해나갈 것입니다. 이것이 여러분들에게 어, 이해가 될 수 있기를 바라고, 그리고 실제로 우리가 그렇게 성경을 읽어나가고 그렇게 선교적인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어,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번 첫 번째 강의를 함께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다음 강의를 위해서도 부족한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다음 강의에서도 하나님이 또 큰 은혜 주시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그렇게 기도하는 마음으로 다음 시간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